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디도서 삼 장 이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믿는 자들이 불신자들을 대하는 그 바른 태도에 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아무도란 믿음이 없는 사람들도 포함하죠. 그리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범주에는 모든 종류의 사람들이 다 들어가겠죠. 죄에 빠진 사람들, 혈기를 부리는 사람들, 우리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 헛된 말로 비난하는 사람들, 어리석은 사람들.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이 그들을 비방하지 말고 다투려 하지 말고 관용을 보이고 온유함을 보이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소위 믿음이 좋고 경건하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는 다른 사람들의 죄와 부도덕과 경건치 않은 모습들을 정죄하고 지적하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는 태도를 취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자신이 얼마나 비교적 경건하고 거룩한 사람인지를 은연중에 내비치려 하죠. 예수님의 시대에 이러한 태도를 취했던 대표적인 그룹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죠. 복음을 전할 때도 세상을 향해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외치면서 믿지 않는 자들을 마치 협박하듯이 믿음을 강요하려는 태도가 있죠. 물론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외치는 분들 중에도 안타까움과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자들을 대할 때 복음이 복음처럼 기쁜 소식으로 들리도록 해야 하겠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라는 기쁜 소식을 가지고 나가서는 공포와 협박의 분위기를 조성한다면 하나님의 그 사랑의 본질이 왜곡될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자들을 비방하지 말고 다투려 하지 말고 온유와 관용으로 대해야 할 것을 가르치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바로 우리도 불과 얼마 전에 그들과 똑같은 상황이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나도 어리석은 자였고 순종하지 않았고 마귀의 계략에 속아 살고 있었고 정욕과 죄의 종노릇했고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철저히 나타나 우리를 죄, 죄에서 깨끗이 씻어주시고 의롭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거룩함이 있다면 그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때문입니다. 의롭게 된 것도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죠. 그러니 사실 믿음이 없는 자들이 우리들의 그들과 우리의 차이는 오직 주님의 은혜 차이일 뿐이죠. 그러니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고 누구를 비방하거나 정죄할 자격도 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며 불쌍히 여기고 힘을 다해 사랑을 표현하고 기도해주며 기다리는 일, 그것이 믿는 자들의 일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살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많이 보고 대화를 주고받으며 혹은 일을 같이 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실 그냥 사는 일이 아니라 우리는 그들을 향한 사명을 받고 만나는 거죠. 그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빛, 표정, 말투에서 믿는 자들의 태도가 드러나고 우리 믿는 자들의 태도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기다리고 계신지에 대한 분위기가 묻어날 것입니다. 그들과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지에 대한 차이밖에 없지요. 내일 당장이라도 만일 그들 중 누군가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깨닫는다면 어쩌면 우리보다 더 신실하고 경건한 삶으로 돌아설지도 모를 일입니다. 앤소니 드 멜로라는 사람이 벗어나십시오 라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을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십시오. 우리는 양극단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려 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실제로 아무도 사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누구라도 친절과 관용으로 대하면서 그로 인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음이 증명되고 한 영혼에게라도 주님 사랑의 모습이 보이고 복음의 씨앗이 우리를 통해 뿌려지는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에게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맡겨주신 믿음 없는 자들을 대하게 하옵소서. 친절과 관용으로 대하게 하시고 사랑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의 입술과 표정을 통해 그들을 향한 주님의 표정이 왜곡 없이 잘 전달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사용해 주시고 쓰임받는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